천주교에서 교회가 종류가 세 가지가 있어요. 그 첫 번째는 이제 militant church 해가지고 전투적 교회, 예. 우리들을 말하는 거예요. 지상에 있는 교회를 말하는 거고, 이제 triumphant church 해가지고 승리한 교회. 이 교회는 천국에 있는 교회를 만나 말, 말하고, 그다음에 세 번째가 어, suffering church 해서 이제 고통의 교회, 어, 이 연옥에 있는 교회를 이제 말하죠. 그래서 어제는 모든 성인 대축일 해서 이제 그 승리한 교회 또 그걸 특별히 기념을 했고, 이제 오늘은 이제 위령의 날을 맞이해서 또 그 연옥에 있는 어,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 이제 바치는 기리는 날이라고 할 수 있어요. 그 어, 세상을 하느님을 사랑하면서 세상을 떠났지만 이제 아직 완전한 거룩함에 이르지 못한 이들이 이제 머물게 되는 곳이 이제 연화, 연옥이죠. 거기서 이제 정화의 과정을 이제 거치면 이제 어, 완전 백 퍼센트 정화되었을 때 이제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 텐데, 이 연옥의 정화 과정에 대해서 이런 비유를 들은, 들은 얘기가 있어요. 그 어떤 대장장이가 예를 들어서 은 세공업자 같은 경우는 이제 은에 불순물이 많으면 요거를 이제 정화하는 게 은을 잡고 이제 거기 이제 밑에다가 이제 불을 이렇게 붙이면은 이제 불순물이 이제 타 들어가면서 은이 점점 이제 백 퍼센트로 이제 정화된다고 하는데, 이 대장장이는 이 은을 쫙 잡고서 쭉 보고 있어요. 보고 있어서 이제 언제 멈추냐? 멈출 때는 이 은에 어, 자신의 모습이 비출 때, 그때 이제 멈추는 거예요. 예. 그래서 그 연옥에 있는 영혼들도 어찌 보면은 이제, 이제 예수님이 그 영혼들을 이제 정말 사랑의 불같은 사랑으로 이제 감싸 주시죠. 예, 감싸 주시는데 그 사랑이 이 아직 천국에 들어갈 정도가 아니면 이, 그 영혼에 있는 그런 불순물들을 이제 다 이제 태워주게 되는 거고, 예, 그, 어, 대장장의 비유를 들어보면은 어떻게 보면 이제 예수님이 그 영혼들이 점점 이제, 어, 정화되는 그 상황에서 이제 언제 준비가 됐냐, 이 영혼들이, 이 영혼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본인의 이미지를 거울처럼 볼 수 있을 때, 그때 이 영혼들이 완전히 백 퍼센트 돼서 이 영혼 안에 예수님이 사시고 예수님이 이 영혼에 살고 있는 그런 상태, 그때가 되면은 이제, 어, 천국으로 가지 않나 하는 이런, 어, 비유를, 어, 들은 적이 있어요.
그 오늘 우리는 이제 연옥에 있는 영혼들을 어 이제 위해서 기도하면서 그들이 더 빨리 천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어 도와줄 수가 있어요. 가톨릭 교회는 살아있는 사람들도 도와줄 수 있지만 또 죽은 사람들도 도와줄 수 있어요. 그게 되게 참 큰 신기한 것 같아요. 우리가 돌아가시는 분들을 위해서 도, 도와줄 수 있는 거는 이제 그분들을 위해서 전대사를 이제 대신 얻어서 이제 봉헌하는 거겠죠. 그래서 오늘 하루는 또 이제 어, 전대사를 받는 방법이 여러 개 있지만 오늘 하루는 또 성당에서 여러분 오셨으니까 성당에서 이제 주기도문을 바치고 사도신경을 이제 바치면서 어, 전대사를 얻을 수 있는 조건을 이제 충족하실 수 있는데 이제 다섯 개가 있어요. 이제 주님의 기도, 사도신경을 바치고 그 다음에 이제 영성체 하시죠. 영성체를 하고 그 다음에 이십 일 내로 고해성사를 보시고 그 다음에 교황님의 지향에 따라서 기도하시고 어, 이제 마음속으로는 이제 소제까지도 다 끊어버린다는 그런 마음가짐을 이제 갖고 가지시면 돼요. 다섯 개죠. 그래서 이제 주님의 기도, 사도신경 오늘 성당에서 바치고 영성체하고 이제 이십 일 내로 고해성사를 하고 교황님을 위해서 이제 기도를 하고 이제 소제로부터까지 정말 모든 죄를 끊어버리고 싶다는 그런 마음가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고통받고 고통받는 교회, 그 연옥에 있는 교회에 속한 형제 자매들은 아, 그 나가는 문이 하나밖에 없어요. 우리는 죽고 나서 나가는 문이 양쪽이 될 수 있거든요. 천국도 갈 수 있고 지옥도 갈 수 있는데 연옥에 있는 영혼들은 나가는 길이 딱 하나밖에 없어요. 예, 천국으로 나가는 길밖에 없기 때문에 어, 우리는 그들한테, 그들에게 정말 큰 희망을 갖고 있어요. 예, 궁극적으로는 이분들이 다 천국에 올라가실 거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이제 연옥에 있는 모든 영혼들을 위해서 특별히 이 미사를 통해서 기도를 드립시다. 세상을 떠난 영혼이 하느님의 자비로 평화의 안식을 얻게 안게 평화의 안식을 얻게 하소서. 아멘.